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오십팔 편 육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팔 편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시편 오십팔 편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은 마음으로 봉독토록 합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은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고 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이다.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공의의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종종 저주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 시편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그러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지요. 우리가 이 시편을 묵상하다 보면 우리가 억울하게 고난당하던, 아니면 정말 너무 힘든 가운데 놓이던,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신자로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것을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오십팔 편은 대표적인 사람들이 이름 붙이기를 저주 시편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내용을 읽어보면 아시지만 굉장히 좀 무서운 말로 되어져 있어요. 뭐 팔 절 같은 데 보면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 만삭되지 못해서 출생한 아이는 굉장히, 어, 미숙한 부분이 있지요. 근데 이 아이가 햇빛까지도 보지 못하는, 그러니까 설상가상의 고난 가운데 놓이게 해달라고 그렇게 저주하는 내용입니다.
이런 거 보면 야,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가. 더 깜짝 놀라는 것은 오십팔 편의 표제에 보면 나오지만 이 다윗의 시편이라는데 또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내용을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지 말고 깊이 묵상 가운데 가면, 아, 우리가 고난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한마디로 이 저주 시편이라고 사람들이 이름 붙여서 부르는 이러한 시편의 내용들을 보면 모든 것을 하나님의 공의에 맡긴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요, 어려운 일을 당해요. 우리가, 어, 고통 가운데 놓여져요. 그런데 그 놓여지는 것과 더불어서 내가 그 놓여진 상황들을 어떻게 이기고 나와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두 개가 연결은 돼 있지만 다른 내용이에요. 만약에 내가 어려운 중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야, 세상은 정말 다 나빠 하고 악하게 세상에 있는 나보다 잘 사는 사람들은 다 없어져야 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 그렇게 되면 세상이 무법천지가 되고 문제가 가득 차게 됩니다. 저주 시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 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면서 하나님이 해결해 달라라는 간구라는 것을 분명히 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왜 고난 가운데 또 놓이게 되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원리와 다르게 세상은 악의 원리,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불의한 원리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불의가 가득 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언제나 문제가 많고 탈이 많고 우리를 위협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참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어쩌면 더 우리를 옥죄고 목을 눌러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십팔 편과 같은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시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개입돼야 된다. 하나님의 공의로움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간구입니다. 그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보면 악인에 대한 고발이고 자신의 중심에 대한 그 답답함에 대한 호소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어, 답답함을 사람을 향해 가지고 하게 되면 또 다른 죄를 짓게 돼요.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얼마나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합니까? 특별히 이민사회에서 이 살아간다는 것은 언제나 소수민족으로, minority로 이 주류에 있는 그러한 이미 짜여져 있는 기득권에 대해서 좀 저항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약한 모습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에 대해서 폭력을 일삼고 내가 해결을 보겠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또 다른 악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하나님이 지혜 주시는 그 방법대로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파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처분해 주시기를 그렇게 간절히 호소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이 시편의 중심 주제는 하나님께서 갚아 달라라는 고백입니다. 이 내용은 시편에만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사도는 로마서를 증거하면서 이 교리의 내용들을 다 기록을 하고, 그렇다면 이제 교리적으로 부합하게 어떻게 신자가 살아야 되느냐라고 할 때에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그가 구약에서 나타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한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어, 억울함을, 압제당함을, 정말 괴로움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의탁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어떻게 됩니까? 오늘 십일 절이 모든 오십팔 편의 그 주제이기도 하고 표현의 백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멋있는지 모릅니다. 십일 절 보십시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여기서 의인에게 갚음이 있다라는 얘기는 의인이 갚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의인이 그렇게 행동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하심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어, 대꾸로 되어 있는 거죠. 의인에게 갚음이 있다라는 말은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해결자가 돼서, 우리가 판단자가 돼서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하면 야, 그 사람 똑똑해, 그 사람이 해결했어, 뭐 그 정도 차원 되겠지요. 그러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의탁해서 하나님의 방식을 추구해서 보여주면 사람들의 말이 결국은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라고 하나님이 증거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억울함과 고통과 또 나는 너무 나약해 라고 하는 마음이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호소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원수를 스스로 갚지 말고, 그러다 보면 죄악에 빠지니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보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그 공의로움을 보게 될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면서 우리 모두는 모든 상황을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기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